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 주일 예배를 함께 우리 하나님께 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준비로 예배해야 될지 잠시 예배 에티켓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았죠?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우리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하여 드려야 해요. 지금부터 2020년 8월 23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마음을 정돈하시고 묵상기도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시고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예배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또 각자의 가정에서 우리가 몸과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하는 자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참되게 예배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경배와 찬양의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 같이 부를 노래는 거룩하게 자녀답게라는 우리 합신교단의 성경학교 찬양인데요. 우리 이 찬양을 같이 한번 듣고 부르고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은 뭘까? 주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뭘까? 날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는 것. 거룩하게 사는 것은 뭘까? 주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뭘까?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께서 그 사랑 우리에게 나타내셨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 말씀하셨네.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사랑받은 주의 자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래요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께서 그 사랑 우리에게 나타내셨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 말씀하셨네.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사랑받은 주의 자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래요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안희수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라도 다 같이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비록 직접 만날 수는 없게 되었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동안 우리가 누려왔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찾고 더 기도하고 더 성경 말씀을 많이 읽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이동훈 목사님의 설교를 집중하여 잘 듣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오늘 말씀 설교를 하기 전에 우리 8월 암송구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을 때는 보지 않고 우리 암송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특별히 마가복음 5장 우리가 읽었던 1절에서 20절에 나타나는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만나셨고 또 어떻게 사랑하셨고 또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해요. 특별히 이 일은 거라사 지방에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시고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찾아가셨어요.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길에 특별히 복음서에는 풍랑이 아주 강하게 일어난 사건이 있는데요. 제자들이 마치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모두가 두려워할 때 예수님이 배에서 일어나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던 그런 사건이 이 군대 귀신 들린 사건 앞에 놓여져 있어요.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시고 제자들과 함께 그 풍랑을 헤치시고 찾아갔던 그곳이 거라사인의 지방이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요. 우와, 우리 예수님이 배도 타시고 제자들도 다 동행하시고 또 풍랑까지도 잔잔하게 하셔서 찾아가신 땅에는 무엇이 있길래 그곳을 찾아가셨을까 생각해 보아야 돼요. 큰 일을 이루시고 했을까? 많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가셨을까? 예수님이 왜 그렇게 어려운 길을 가셨을까 생각해 볼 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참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간 이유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서도 아니라 인기를 얻기 위해서도 아니라 그저 딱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가셨다가 배를 타고 돌아오세요. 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한 사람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한 사람의 안에 귀신이 너무 너무나 많은 귀신이 들어 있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것, 곧 악한 영이 사로잡히면 사람이 온전한 모습을 갖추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도 사람다운 모습이 아니라 사람의 모습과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에게 결박을 당하면서 살아갔어요. 어떻게 살아갔냐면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가족과 도저히 함께 살 수 없을 그런 더러운 상태가 되고 아주 짐승과 같은 상태가 돼서 무덤에서 혼자 살고 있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일평생을 살아왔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에게는 정말 사람답지 못한 거의 짐승과 같은, 거의 죽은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대했을까요? 당연히 추하고 더럽고 더 나아가 아주 기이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이 사람을 처음에는 결박하려고 했어요. 사람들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쇠사슬로 묶어보기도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을 통제해 보려고 했지만 이 사람을 결박한 악한 귀신들이 이 사람을 그냥 놓아두지 아니하였어요. 얼마나 힘이 셌는지 자기를 묶어놓은 쇠사슬을 끊어버릴 정도였어요. 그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니까 온 마을이 그 소리를 듣게 되었고 그가 그 폭력적인 행동과 강한 힘으로 자기 몸에 자해를 하면서 자기 몸에는 늘 피와 상처가 가득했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이 사람을 거부했겠죠. 이 사람은 벌거벗은 몸으로 마구 행패를 부리는 그 사람을 마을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사람이 무덤에서 거하는 걸 돌아보지 아니하였어요. 그렇게 귀신 들린 한 사람은 사람답지 못하게 짐승처럼 무덤에서 살고 있었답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사랑을 받을 수 없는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만 것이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인생이에요. 아무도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던 인생이에요. 그런데 누가 이 사람을 찾아갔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은 이 한 사람을 만나려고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세요. 소망이 없다 말했던 한 인생을 우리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다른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보시자마자 그를 괴롭히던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했을 때 그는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의 정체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귀신 들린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정체, 곧 이 예수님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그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 사람, 사람답지 못하게 살고 있는 이 사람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놀랍게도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어요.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결박했던 그 악한 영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하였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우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하면서 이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세요. 나를 내보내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 악한 영이 대답했을 때 오늘 성경에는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군대 귀신 들린 그 악한 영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이 명하사 허락하사 이 귀신들이 돼지에게 들어가서 이 돼지가 바다를 향해 내달아 몰사했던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듣고 알게 되었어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두려워서 무서워서 마을로 도망가 마을에 이 소식을 전했지만 그 자리에는 귀신이 떠나가고 돼지가 사라진 그 자리에는 누가 남았냐면 정신이 온전하여 회복된 한 사람이 놓여져 있었어요. 이 사람이 다시 옷을 갖춰 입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참 마음 아프게도 이 놀라운 기적과 회복을 보이신 예수님 앞에 예수님 이곳을 떠나길 원합니다 라고 많은 사람들은 대답을 하였어요. 그러나 이 귀신 들렸던 사람, 온전하게 회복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이 사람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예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제가 회복되었으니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냐면 참 놀랍게도 집으로 돌아가서 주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셔서 너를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너의 가족에게 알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이 사람이 떠났던 가정, 이 사람이 괴로워하고 결박돼서 벗어나야만 했던 그 가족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일과 예수님이 하신 사랑이 무엇인지를 전하게 하셨어요.
그래요. 한 사람의 회복은 그냥 그 한 사람이 나음을 받는 것을 넘어서서 그 가정을 회복시키고 그 마을을 회복시키고 그 사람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다시 배에 오르셔서 떠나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요? 놀랍게도 그 마을에 있었던 이 사람이 가족에게 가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예수님이 자기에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 곧 이방 땅에 있는 큰 도시에 가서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 우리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보게 되는 건 예수님만이 귀신 들린 그 사람을 고쳐줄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시면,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오시면 우리는 우리를 붙들고 있는 그런 악한 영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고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음을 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는 오늘 여러분을 묶고 있는 혹 악한 것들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 수 있을까요? 때로는 우리를 붙잡아서 아주 중독성 있게 하고 결박해서 움직일 수 없게 하는 것 같은, 그래서 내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것 같은 어려움이 있죠. 그것에는 게임 중독도 있을 것이고, 어떤 친구에게는 남의 물건을 훔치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갑자기 화가 나는 그런 행동이 있을 수도 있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질병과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회복은 누구를 통해서만 회복할 수 있냐면, 사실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이 아무리 힘이 세더라도, 아무리 사람들이 외면하는 것이라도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고 만나면 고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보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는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악한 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하나하나 그것을 의지하고 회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한 사람 회복한 것을 보면서 우리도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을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바로 회복된 그 한 사람처럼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찾아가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많은 많은 이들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분이셨는지를 잘 전하는 삶을 살아야겠어요. 우리가 배우는 것은 내 모양과 모습이 어떠하다 하더라도, 때로는 부끄럽고 말하기 어렵고 외로운 일들로 고통을 겪고 있다 하더라도 누가 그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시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가 많은 일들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또 우리가 잘못해서 회개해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다시 살아야겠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군대 귀신 들린 사람, 그 한 사람을 찾아가 회복시켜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다시 세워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그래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내 삶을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십자가로 끊어내고 주님이 주신 힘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과 적용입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자, 1번 시작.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예수님께 고백합시다. 그래요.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예수님께 고백해야 돼요. 그것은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항상 기도하는 어린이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에 우리 친구들은 먼저 예수님께 기도하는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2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께 받은 사랑으로 나도 고통받는 이웃을 찾아갑시다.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 이 한 사람을 찾아가기 위해서 그 모든 시간과 또 바다를 건너신 것처럼 우리도 그 한 사람을 찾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회복된 사람이 예수님을 데가볼리에 가서 전한 것처럼 우리 모두의 사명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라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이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괴로워하는 한 사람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 자, 두 번째, 우리도 괴로움 앞에서 예수님께 찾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가 지나갈 수 있도록 정말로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해 주세요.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찾아가셔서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일을 우리가 보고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찾아가셔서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괴로워하는 한 사람을 찾아가 그를 변화시키시고 그를 회복시키사 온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게 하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더 잘 알게 해주세요. 때로는 우리 앞에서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괴로움이 있을 때 예수님께 먼저 찾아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기도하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여러 어려움이 있어서 우리가 만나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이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기도하는 시간을 지나 속히 코로나가 우리 곁을 떠나서 하나님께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주님이 그날까지 건강과 또 여러 어려움 가운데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